안녕하십니까. LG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제 시총이 너무 뒤처져서 예, 나중에 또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뭐 일 분기 실적 기대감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어요. 예. 자, 예상보다는 예, 실적 회복 속도가 빨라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저번에 이제 인터배터리 이공이사를 통해서 배터리주도 좀 관심을 가졌고, 특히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많이 관심을 가진 그런 한 주다라고 지난주였죠. 예. 자, 또 지난주는 또 예, 이제 시장이 조금씩 안정되면서 예, 조금씩 올라오는 그런 흐름들입니다. 자, 주봉에서 이제 양봉들이 슬슬 바닥에서 출회되기 시작했죠. 자, 일단 앞전 슈팅 이후에 조정에서 이제 진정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여기서 봐도 추세가 이제 되돌릴 추세로 완전하게 돌아서고 있죠. 예. 자, 바닥을 기면서 이제 박스 up 형태로 나타나고 있죠. 예. 자, 이차 전지가 예, 조만간 저는 예, 뭐 늘 강조드리지만 어느 정도 조정은 다 됐다고 봐요. 그리고 어, 실적과 뭐 미래 기대감 이런 것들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종목들이 사실 몇 개 없어요. 예. 자, 반짝 실적인 종목들도 있죠. 미래는 조금 불투명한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예, 특히 조선주들이 좀 그렇죠. 예. 자, 근데 어, 특히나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우리나라 이차 전지 산업이 더 예, 득을 볼 가능성이 높죠. 중국을 더 밀어낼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자, 지금 전기차 쪽에서도 이차 전지 쪽에서도 중국을 상당히 견제하고 밀어내는 그런 흐름들이죠. 사실 중국산 제품들이 예, 저가형이 좀 많이 나와서 그렇지 예, 제품으로 따지면 뭐 예, 삼성 에스디아이와 LG에너지솔루션 제품에 비하면 예, 비교도 할 수 없죠. 근데 가격적인 면이 너무 크니까 예, 그쪽이 예, 좀 메리트가 있는 거죠. 예. 자, 일단은 뭐 테슬라도 이제 바닥 많이 좀 찍었고요. 물론 테슬라는 배터리 제조사가 아니고 예, 배터리 소비하는 업체라고 봐야죠. 그죠? 예, 테슬라가 잘 되면 당연히 예, 배터리 셀 업체들도 잘 될 수밖에 없죠. 많이 필요로 하니까. 예, 이런 것도 좀 볼 필요가 있죠. 예. 자, 많이 좀 관계가 예, 좀 개선될 필요가 있다. 미국과도. 예, 그게 굉장히 관건이에요. 아이알에이도 그렇고. 자, 이제 이번 주에 백이십일 선 싸움 한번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사십이만 원 정도인데 LG에너지솔루션 예, 이번 주에 예, 백이십일 선 싸움 한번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예, 사십이만 원 더 안착하면 좋고요. 예, 종가로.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 매물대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예, 그래서 어, 이거 추세만 터닝하면 예, 굉장히 또 속도는 빠르게 올라올 수 있죠. 자, 얘 시총 이 위 할 때죠. 이때 에스케이 하이닉스 제끼고 이 위 할 때인데 보세요. 올라오는 거 보시면. 그죠? 예.
자, 시총 이 위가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 뭐 육 퍼센트, 예, 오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양봉 개수 보십시오. 그리고 한 달 안에 올라오는 이 속도 보세요. 예, 굉장하다는 거죠. 예. 자, 이차전지는 실적도 실적이지만 꿈을 먹고 가는 섹터이기 때문에, 예, 조금 더 과장된 수급이 나올 수 있죠. 예, 액션도. 예, 공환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이번 주 지지는 당연히 뭐 사십만 원이고 또, 예, 이탈, 웬만하면 뭐 이탈할 일은 없다고 보고요. 예, 사십이만 원 돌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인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난주 이미 백이십일 선을 돌파했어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가 제가, 예, 좋게 말한 점들은 뭐냐면, 자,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예, 그러니까 현실에, 예, 현실에, 예, adaptation 했다고 봐야죠. 그죠? 예. 자, 어, 이제 이천이십칠 년 양산, 예, 준비가 됐다라고 로드맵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전해질 배터리들이 굉장히 좀, 예, 전고체 배터리가, 예, 워낙 장점이 많죠. 주행거리도 길고, 예, 화재 위험도 좀 적고, 근데 이제 문제는, 예, 아직 가격 면에서 비싸다라는 단점 물론 있습니다. 예. 자, 뭐 해당 관련주들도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자, 이제 사십칠만 원을 물고 끝났어요. 생각보다는 바닥에서 튀어오르는 속도가 상당히 좋죠. 자, 엘지에너지솔루션하고 좀 다른 차트입니다. 예. 자, 이번에, 이번 주에 사십칠만 원 안착 작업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또 밀려나면 또 지지라인 또 확인할 수도 있어요. 사십오만 원, 뭐 사십삼만 육, 칠천 원 이런 데 또 지지 확인할 수도 있지만, 이제 얘는 방향을 완전히 틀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예. 자, 추세에서도, 예, 뭐 중기 추세로 봐서도 그 얘는 거래량을 많이 태우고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올라, 빨리 올라올 가능성도 충분히 좀 있다. 자, 이번 주 사십칠만 원 안착만 해도 성공이지만 슬쩍 욕심내면 오십만 원, 예, 근처 한번 찔러보는 것도, 예, 의미가 있겠죠. 오십, 오십일만 원의 일 차적인 저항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오십팔만 원 도전하는 흐름이 앞으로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예, 삼성 에스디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